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시간에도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라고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는데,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창조자 되신다. 모든 곳에 계시며 모든 것을 하시며 모든 것을 행하시는 힘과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지혜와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무한하시며 무궁하시며 불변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에 복과 은혜로 풍성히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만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 하나님과 즐거이 동행하며 땅끝까지, 세상 마지막 날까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우리가 성경 속에서 만나는 그 하나님, 다른 종교에는 없느냐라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그러한 신이 없느냐? 그들도 나름대로 예배를 드리고, 물론 단어는 좀 다르겠지만 또 그들 나름대로 천국과 같은 그러한 곳을 소망하는데, 아니 다른 종교에도 창조신화라든지 아니면 홍수신화도 있고 여러 가지 구원과 천국과 같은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데 꼭 기독교만, 예수만 믿어야 하느냐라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다시 한번 말씀 통해 살펴볼 수 있길 바랍니다. 군맹무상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군맹무상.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는 이야기이죠. 인도의 경면왕이라는 사람이 장님들을 불러 모아다가 코끼리를 만져보게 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코끼리가 어떻게 생긴 것 같느냐라고 물어보지요. 그러자 여러 사람이 코끼리를 만졌지만 전체를 다 만져보지 못하고 코끼리의 한 부분만을 만지고서 코끼리는 이렇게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상아를 만져본 장님은 밭에서 나오는 무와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귀를 만져본 사람은 바람을 일으켜 곡식에 이물질을 날리는 키라고 하는 농기구가 있습니다. 저도 촌놈이라 그것이 뭔지 잘 압니다. 그거 쓰고 소금 얻으러 다니는 거 잘 아시죠? 모르시는 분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러한 키, 그것 쓰고 속옷 못 다니는 그러한 용도라고 생각을 하고, 또 코끼리의 머리를 만져본 사람은 바위돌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코를 만져본 장님은 절구공이, 다리를 만져본 사람은 널판지. 이거 왜 널판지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원문에는 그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배를 만져본 사람은 항아리 같다, 꼬리를 만져본 사람은 새끼줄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라는 것이죠. 이 이야기가 나라마다 또 시대마다 바뀌어지면서 상아를 만진 사람은 창과 같다, 무기 때, 전쟁 때 쓰는 무기 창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다리는 나무와 같다, 여기에 더 옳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귀는 부채나 양탄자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코는 물을 뿌리는 호수나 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코끼리를 명확하게 보지 못하니까 그저 한 부분만을 만져보고는 아, 코끼리는 이러한 거야 라고 장담하며 말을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직접 만져보았기 때문에 더 확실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를 종교다원주의자들이 즐겨 사용하는 예화라고 합니다. 종교다원주의라고 하는 것은 종교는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신을 명확하게 우리가 다 알지 못하니까 어느 한 부분만을 보고는 이것은 기독교, 이것은 불교 이렇게 말한다라는 것이죠. 실상 이 모든 것은 다 하나의 신을, 똑같은 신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종교다원주의자들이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불교에도 또 다른 종교를 믿어도 그곳에 천국이 있고 구원이 있고 그렇게 죽음 다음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어떠한 함정이 있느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시각장애인이라고 했을 때에 자신들이 만져본 그 코끼리가 명확하다라고 누가 판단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다 앞을 못 보는 사람이라면 자기들이 만진 것이 코끼리인지 아니면 기린인지 사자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다라는 것이냐라는 말이에요. 코끼리의 다리를 만지면서 아, 이거는 나무야 라고 말한 사람이 기린의 목을 만지면서 이것도 나무인데? 라고 말할 수 있지 않느냐.
사자의 꼬리를 만지면서 이것이 뱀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코끼리만이 아니라 다른 것을 만지면서 똑같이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그것이 코끼리가 무엇인지 모르는 것처럼 뱀도 뭔지를 모를 수 있고 나무도 무엇인지 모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처음부터 보지 못했으니까. 어떠한 한 부분만 본다고 해서 그것을 다 하나로 통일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사자의 꼬리를 잡았을 때 이것이 뱀 같다라고 말한 사람, 반대로 뱀을 잡고는 이것이 사자의 꼬리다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 뱀이 손을 콱 물어버리면, 아, 사자의 꼬리는 이렇게 나를 물 수도 있구나. 사자의 꼬리를 물으면 내가 죽을 수도 있구나. 독이 퍼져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뒤가 안 맞는 그러한 말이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실상 우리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합니다. 왜? 우리는 눈을 뜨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너무나 크고 너무나 위대한 하나님이신데 지구 속에, 그것도 대한민국 속에, 그것도 광주 땅에, 아니 지금 지산교회 그렇게 작고 작은 곳에 머물러 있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다 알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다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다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고, 그 말씀 속에서는 다른 우상들, 이방 신들과 구분할 수 있는 명확한 그러한 기준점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주에 이어 오늘 말씀의 주제는 우리 하나님은 참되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겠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신들과 불교나 유교나 도교나 기타 등 다른 신들과 우리 하나님이 비슷한 존재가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은 다 헛된 우상일 뿐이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참 신이 되시고, 또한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구원을, 영원한 천국을 약속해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삶, 참되게 예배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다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참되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오늘을 5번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에서는 하나님 한 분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신가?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시는가? 이에 대한 대답으로 한 분뿐이시니 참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답을 하고 있죠. 우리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고 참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오늘 본문 4절 5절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다신 종교 사회에서 구별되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신 종교 사회에서 실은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마지막 기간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배경은 실은 애굽의 배경이다라고 말하는 게 더 맞다라는 것이에요. 이 애굽은 다신 종교 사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신들과 구별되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종교에 대해서 원래 사람들은 원초적인 두려움이나 종교적인 심성으로 인해 신을 만들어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신들의 개수가 800만 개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존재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유일하신 참 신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애굽도 이집트도 그러한 많은 신들이 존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태양이나 나일강의 물을 비롯해서 곤충이나 동물이나 정신세계 안에 많은 신적인 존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존재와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힘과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시대에도 불교든 유교든 도교든 조로아스터교든 이상한 종교가 너무나 많이 있는데 그러한 곳에 끼웃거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하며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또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의 응답을 통해 기쁨 가득 은혜 가득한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동적으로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절대 완전하시고 독립적이시며 우주 안에 모든 인과 법칙을 초월한, 쉽게 이야기하면 과학을 넘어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다. 모든 존재의 근거와 기반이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은 좀 복잡하지만 그러한 힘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과 이 세상의 우상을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모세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가르쳐달라 할 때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계시는 분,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창조물 중에 태양도 있고 강도 있고 곤충도 있고 동물도 있는 것인데, 너희들이 그러한 모형을 본따서 신을 만들고 어떻게 하나님과 같이 동급으로 여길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들에게 기도하며 절하며 그들에게 복을 바라느냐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천지 만물의 창조자 되신 하나님, 스스로 계시며 스스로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사람이 있다라고 말해서 있는 분도 아니고 없다라고 해서 안 계시는 분도 아니시며 제사를 드려야만 배고픔을 면하시는 하나님도 아니시고 사람들이 봉사해야만 하나님이 평안함을 누리시는 것도 아닙니다. 반대로 다른 신들은 무조건적인 경배를 요구하고 안 그러면 복을 안 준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결코 우리 하나님은 피조물에 의존하시는 분이 아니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그 자체로 홀로 모든 것에 만족하셔서 그분이 만드시는 어떠한 피조물의 도움도 필요치 않으시고 어떠한 존재들의 영광을 받아야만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예배를 말씀하시고 찬송을 말씀하시는 이유, 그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욱 복 주시기를 원하셔서 우리와 가까이 하시는 것이고 교제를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기를 즐거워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는 것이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도 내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인 우리를 위해 온전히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께 피조물인 우리로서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려야 하는 것이 합당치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우리를 위해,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어떻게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실 수 있겠는가? 다른 종교에 이러한 희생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더욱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은 다 헛된 우상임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 헛된 우상들, 무가치한 존재들, 아니 아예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무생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115편 4절에서 7절로 말씀하기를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앞서 말했듯이 사람들은 원초적인 두려움이나 종교적인 심성으로 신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만들어냈기 때문에 입이나 모양은 만들 수 있지만 그것 자체가 말을 하거나 보거나 혹은 냄새를 듣는 것도, 또 사람을 위해서 어떠한 일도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다. 무가치한 존재이고 무생물인 조각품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공자는 무신론자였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가 제사를 시작을 하였지만 원래대로 말하면 제사는 이전부터도 있기는 있었지만 이 공자가 우리가 생각하는 조상에 대한 제사를 시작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 자신은 공자의 제자가 귀신과 사후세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에 사람 일도 아직 잘 모르는데 귀신의 일을 어떻게 알겠느냐라고 말을 하고, 또 살아생전의 일도 아직 잘 모르는데 죽어서의 일을 어떻게 알겠느냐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제사를 만든 이유는 부모에 대한 효를 다함으로 가족을 결속시킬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라는 말입니다. 제사라는 이유를 가지고 사람들이 모이게 하고 자녀들이 모이게 하고 또 부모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자녀들이 더욱 우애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러한 것 때문에 제사를 만들어낸 것이고, 이것이 가정에서 촌락으로 혹은 국가로 확대시키면 그렇게 마을도 하나가 될 수 있고 나라도 하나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 때문에 제사의식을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진짜로 죽음 이후에 혹은 귀신의 존재를 믿어서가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의 제자들이 이 모든 것을 신처럼 만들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유교뿐만이 아니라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차례를 드리고 시제를 드리고 천도제를 드리고 불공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 신들은 어떠한 것도 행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존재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우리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주 만물을 그 뜻대로 운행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그러한 신들을 만들어 놓고 나름대로 예배도 드리고 제사도 드리고 나름대로 여러 가지 종교적인 행위를 합니다. 그러할 때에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내가 이만큼 정성을 들였으니까 하늘도 기특하게 여겨서 무엇인가 나에게 해주겠지, 혹은 내 할 일 다 했으니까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 해코지 안 하겠지, 이러한 자기 마음의 위로 혹은 자기 위안이 전부다라고 어떠한 학자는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진짜로 그 신이 어떠한 역사를 해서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 그래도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그에 따르는 보상을 받을 수 있겠지라고 하는 자기 생각이 전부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 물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며 또 예물을 드리고 봉사하고 헌신할 때에 즉각적으로 우리에게 무엇인가 뿅하고 돈이 생기거나 어떠한 복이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를 기다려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기 위해 잠깐의 침묵을, 때로는 외면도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해주시는 분이 아니라 가장 좋은 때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며 기도할 수 있는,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모든 계획을, 모든 기대와 소망을 걸 수 있는, 우리 가정의 문제, 우리 자녀의 문제, 우리의 인생의 문제까지 다 맡길 수 있는 때가 되어서 응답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더욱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땅끝까지 전파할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 이면에는 결국 우리가 기도와 응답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끝까지 오래 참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그러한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 반드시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의 모든 삶을 다 맡길 수 있는 우리 삶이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만 새기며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 마음판에 새겨야지 이상한 딴 데 가가지고 이상한 말을 듣고 이것이 진짜인 것처럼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 7절에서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그 말씀 따라 행하기 위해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말씀, 일반적으로는 신명기 말씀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조금 넓혀서 모세오경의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신구약 66권의 말씀 전체가 결국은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것을 꽉 눌러서 축소하면 축소하면 십계명의 말씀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라, 그 사랑으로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이것을 문자적으로만 새길 것인가, 아니면 내 마음판에 새기며 그 말씀 따라 실천하기 위해 기도하며 힘쓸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구약의 사람들은 이것을 돌판에 새기고 혹은 가죽이나 종이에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또 가르쳐 지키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였죠. 그러한 모습 중에서는 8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는 사람, 또 미간에 붙여 표로 삼는 사람, 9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여 집에 들어갈 때나 나갈 때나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을 기억했던 그러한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외형적으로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살겠노라고 고백은 하면서도 실상 내 삶의 중요한 순간에는 인간적인 세상 생각, 세상적인 욕심이 우선되지는 않더냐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과 삶의 유일한 법칙인 것을 기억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진짜 인생인 것을, 복받는 삶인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유일하시고 참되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또한 그 말씀대로 모든 것을 행하실 것입니다. 헛된 우상들은 우리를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눈이 있어 우리를 볼 수 있고 귀가 있어 우리의 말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기 바랍니다. 우리 사람의 눈과 우리 사람의 귀처럼 생겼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들, 우리의 모든 아픔들, 눈물, 근심, 걱정, 모든 것들을 다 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신음도 간절한 기도도 들으시고 응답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성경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예수님도 우리에게 주셨는데 다른 무엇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응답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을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시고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고 따를 수 있는 그 말씀만 우리 마음판에 새기며 늘 말씀 따라 살기로 결단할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천지 만물의 창조자이심을, 온 우주를 그 뜻대로 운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위에 세상에 많은 헛된 우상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우상들을 섬기지 않도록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며 예배드리며 우리의 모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들여서 하나님께 경배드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복 주신다 말씀하시는데, 그러한 복과 은혜가 우리의 가정, 우리 자녀손에게 천대까지 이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